4월 27일 훈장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확률, 승률 관점과 어떤 자신감, 그러니까 주식에 대해서 매수 매도에 대한 어떤 자신감이 어떻게 생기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간종 종목이 파인애플이라는 이 하나의 종목이었거든요. 그럼 이 한 종목이 장전의 어떤 패턴을 형성하면서 나온 종목을 가지고 슈팅 나올 거를 예상을 하면서 어떤 그 세력의 어떤 자리에서 슈팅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결국 한 40, 50% 정도 슈팅이 나왔는데, 이런 어떤 종목의 유형의 어떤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항상 정해진 어떤 종목의 어떤 패턴, 그 다음에 시간대, 그 다음에 어떤 슈팅 나오는 정도, 그런 거를 이제 나올 확률들이 상당히 높거든요. 미국장 같은 경우는. 한국은 어떤 정해진 어떤 패턴의 흐름들이 그렇게 좀 명확하지는 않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확률적으로, 이게 승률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면은, 예전에는 제가 한 90%, 80% 이상, 90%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요 근래에 들어서는 한 5개월 정도를 평균적으로 봤을 때 손실을 한 번을 봤거든요. 5개월 동안. 5개월이라고 한다면은 이 100일 실제 매매 하루에 20일이면은 5개월이면은 100일 동안을 한 번, 두 번 어떤 손실을 봤다. 그러면은 확률이 거의 99%, 98%거든요. 그만큼 이제 확률 높은 게 미국 장입니다. 그것도 자기가 장전 매매만 한다 그러면은 그 확률이 거의 100%에 가깝게 그렇게 승률들이 나오는 거죠. 근데 그 승률들이 나오는 데 있어서 자기가 어떤 자신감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하는 것들은 그런 어떤 승률들이 계속 나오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왔을 때에 자기가 자신감이 생겨지는 거거든요. 매매를 처음 공부하는 사람들이 어떤 책을 읽고 또는 이제 강의를 듣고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경험치가 안 쌓인 사람들은 단순히 어떤 세력선 자리에서 처음에는 넣고 어떤 매도 라인 나올 때까지 그냥 기다려서 먹는 거를 이제 해보면은, 처음에 어떻게 보면 어떤 길게 먹는 어떤 승률이나 확률보다는 한번 try 해보는, 그럼 한번 뭐 20%, 30%, 40% 이렇게 먹어 나가는 것들이 이제 한 번씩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속 사실은 계속 가면은 그런 20%는 40% 슈팅 나오는 것들을 계속 먹을 수 있는데, 주식이라는 게 자꾸 매매를 하다 보면은 한 번씩 패턴이 맞는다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빠질 때가 있거든요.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주식에서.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자기가 한 번씩 당하다 보면은 불안 심리들이 이제 나오면서 길게 나와서 먹는 어떤 처음에 어떤 그 방법대로 매매를 계속 할 수 없는 게 사람의 심리가 발생하는 게 되는 거거든요. 불안 심리가. 근데 그거를 사실 또 극복을 하고 매매를 하는 방법들을 자기가 자꾸 이제 만들어 나가야 되거든요. 그런 데서 도움이 되는 게 이제 634라는 게 도움이 좀 되는 거거든요. 634. 634를 이제 계속 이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데, 6개월 동안 매달 원금의 30%를 버는 사람들, 634. 그게 이제 6개월 정도를 자기가 계속 벌어보면은 거기서부터 자신감이 붙게 되거든요. 자신감. 자신감이라는 거는 자기에 대한 신뢰가 쌓인다. 주식에 대해서 자기가 매매를 하는 데 대해서 신뢰감이 쌓이면은 그 다음부터는 매매에 대해서 두려움들이 조금씩 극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634를 제가 이제 계속 넘겨야 된다, 넘겨야 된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매매를 하는 데서 자기가 자신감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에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신감이 있다라는 거는 어떤 상승하는 거에 대해서 자기가 대처 능력들이 그런 습관들을 형성을 시켜 나갈 수가 있는 거고, 그런 경험치가 없다면은 똑같은 어떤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똑같이 상승하는 데 있어도 어떤 사람들은 조금만 먹고 뭐 3, 4% 먹고 끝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여기서도 먹고 여기서도 먹고 또 여기서도 먹고 이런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먹어 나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타이밍을 또 잘못 맞춰서 뭐 이렇게 상승하는 데 이런 데 들어가서 빠질 때 이런 데서 손절을 볼 수도 있고, 그게 이제 사람마다의 어떤 차이들이 있는 거죠. 똑같은 어떤 차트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큰 수익, 어떤 사람들은 조금 수익, 어떤 사람들은 손실, 똑같은 현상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제 현상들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게 이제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손실보다는 수익, 그 다음에 이제 경험이 더 쌓이고 634가 넘어가면은 수익을 버는 데 있어서도 요령 있게 이제 먹는 방법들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죠. 그 다음부터 이제 자신감이 붙으면은 자기가 이제 골라 먹는 그런 어떤 요령들이 생겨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이 제가 98%의 어떤 승률을 가지고 오게끔 유지가 되는 것들은 그 이전의 어떤 경험치, 그 다음에 꾸준히 매달 수익 버는 어떤 그런 먹어보는 어떤 자신감, 그런 것들이 쌓이면서 그 다음부터 꾸준하게 좀 더 편안하게 매매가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승률 관점에서 그 다음에 자신감 그런 관점에서는 꼭 634라는 것들을 경험을 하셔야 되고, 그런 어떤 634가 나올 때까지는 어쨌든 소액으로 계속 연습하면서 자기 어떤 신뢰감들을 쌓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주식하는 데 있어서 자기가 어떤 경험치가 계속 쌓이면서 634의 어떤 과정을 좀 넘어가야 자기의 승률도 90% 이상의 어떤 승률도 계속 이제 경험을 하면서 매매도 이제 계속 확률 높게 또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매매 자신감들이 생겨지는 겁니다. 경험치가 쌓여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꾸준히 또 지금 하는 것처럼 연습을 계속 하시면서 종목 선정, 어떤 매수의 어떤 타이밍, 그다음 먹는 크기들, 그런 것들을 계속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승률 관점, 어떤 자신감, 634 그런 용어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좀 길게 좀 설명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좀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